해가 떠야 사는 남자 한국미래에너지 김요한 대표입니다. 93편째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관련해 가지고 올해 5편째 영상을 찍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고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너무너무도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면 저도 좀 더 양질의 영상, 그리고 긴장하면서 영상을 찍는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최근에 구독자 수가 2,000명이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 수를 3,000명을 만드는 게 제 목표이고요. 관련해 가지고 수익 같은 경우에도 기부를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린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전국에 계신 이장님 혹은 그에 준하시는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 가지고 이 영상을 찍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장님들의 파워는 어마어마합니다. 이장님들은 안 되는 것도 되게 해주시는 능력을 가지고 계시고요. 또 지역 유지분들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지역 안에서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조금 이런 분들이 마을 주민들에게 혜택을 줄 수 있는 뭐 이런 부분들이 있어 가지고 한 가지 제안을 드리고자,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뭐 지방에 뭐 내가 땅이 좀 있고, 그 다음에 아니면 뭐 관련해 가지고 지방에 좀 왕래가 있고, 아니면 내가 지방에 뭐 이장님을 안다거나 지역 유지분을 좀 아신다거나 하시면 관련해 가지고, 아니면 내가 시골에 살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방에서 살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꼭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주민참여형 태양광 발전소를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장님하고 뭐 그에 준하시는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주민 말 그대로 그렇습니다. 주민이 참여하고 주민이 개발 이익을 공유하는 발전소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이 정부에서 그리고 앞으로의 정부에서도 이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강력하게 추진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이거에 대한 뭐 썰을 잠깐 풀어드리자고 하면, 태양광 관련해 가지고 절대 막 태양광을 지금 현재 신규 발전소가 없는 이유 중에 강력한 이유 중에 하나가 민원입니다. 민원. 그러다 보니까 조례도 생긴 거고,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것들이 파생이 돼가지고 태양광 신규 발전소들이 없는 것들도 사실이거든요. 그거 다음에 이제 선로의 문제가 있는 거고, 근데 이제 문제는 주민들이 참여를 하고 주민 개발 이익을 공유하는 발전소 같은 경우에는 우리 마을에 태양광이 들어오는 거를 전면적으로 찬성을 한다 라고 얘기를 하면 어느 지자체 장들이 그걸 반대를 하고 있겠습니까? 여하튼 그런 게 지금 현재 추세이자 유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예시를 하나 들어드리면 신안 태양광 발전소, 아마 포털 사이트에 검색만 해도 이 발전소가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지도 150메가, 어마어마한 규모죠. 150메가라고 하면요, 100km짜리 1500개 그 정도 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를 했습니다. 지도읍 주민 약 3,500명에게 월 11만원에서 35만원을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한 가구에서 최대 받는 게 208만원까지 지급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요게 바로 주민태양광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고급지죠. 약간 프로세스가. 그러니까 주민도 참여를 하고요, 시공사도 참여를 하고, 디벨로퍼도 참여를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투자자들도 참여를 해가지고 발전소를 어마어마하게 크게 지어놓고 여기서 나오는 걸 가지고 관련자들이 다 나눠갖는 그런 수익 구조. 이게 바로 조금 말 그대로 행복발전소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차피 태양광을 해야 된다라고 봤을 때 그래도 나도 조금이라도 뭐라도 떨어지는 태양광이 들어왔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 그냥 뭐 남들이 뭐 대기업이 뭐 어디에서 막 몇백 메가 몇십 뭐 이렇게 한다고 해가지고 지들만 좋은 이런 것들은 좀 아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사업의 조례, 지방자치단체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격거리 조례가 분명히 있죠. 마을하고 어디하고 뭐 어떻게 떨어져야 된다, 주요 도로하고 몇 미터 이렇게 몇백 미터 이렇게 떨어져야 된다 라는 게 이제 조례인데, 몽땅 다 무시할 수가 있습니다. 주민태양광 같은 경우에는 지방자치단체장의 판단하에 허가가 가능하다라는 거는 어느 지자체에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마을 이장님이 군수하고 면담을 할 때 이만저만 해가지고 우리 동네에다가 태양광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시공사하고 마을 주민하고 이렇게 해서 나눠갖기로 했어. 그러니까 이거 좀 허가 좀 내줘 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방자치단체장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이상한 단체장은 분명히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관련해가지고 이격거리나 뭐 이런 것들은 다 무시할 수가 있고, 더군다나 허가도 상당히 빨리 낼 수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왜? 민원이 가장 문제인데 민원을 이미 해결하고 들어갔다라고 봤을 때 어마어마하게 허가가 빨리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지요. 부지를 팔아야 하는가? 그러니까 대부분 농촌에서 생활하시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땅을 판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는 목숨을 파는 거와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그런 분들 정말 많이 봤고, 뭐 그냥 나는 도시생활을 하고 있는데 땅을 증여를 받아가지고 이 땅을 뭐 매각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편하시지만, 내가 땅을 여기에다가 뭐 여기다 고구마도 심고 감자도 심고 뭐 고추도 심고 해가지고 이 땅을 내가 팔아야 된다라고 하면 이게 하나의 재산을 파는 거기 때문에 거의 목숨을 파는 것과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것도 배제를 할 수가 있는 게 죽기보다 싫은 땅 파는 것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 땅을 임대로 주셔도 20년간 충분히 수익을 받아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시공사 입장에서는요, 그 땅을 안 사도 되기 때문에 이미 시드머니가 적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땅값이 거의 어마어마한 금액을 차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요. 거의 땅값이 요즘 같은 경우에는 거의 시공 비용의 한 40%를 차지한다라고 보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하튼 임대사업도 가능하기 때문에 시공사도 좋고 땅을 팔지 않아도 좋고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1메가 진행 시 90% 대출이 가능합니다. 10% 시공업체 자금으로 진행 당연히 가능하지요. 개발 이익을 공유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과연, 그러니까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나는 1메가 진행을 하면 너네들은 얼마를 가지고 가고 시공사 얼마 갖고 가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가능한 그런 상황인 거고, 그거는 뭐 부지 형태라든가 부지의 뭐 어떠한 뭐 관련된 내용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우리가 분석을 해보고 수익은 얼마가 나올 것 같고 요 수익을 가지고 마을 주민들한테는 얼마를 주고 얼마를 가지고 가고 뭐 이런 부분들이 당연히 있어야 되겠지요. 근데 적어도 적어도 농사를 짓는 것보다는 금액이 상당히 높은 게 사실일 겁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이 마을 SPC 법인을 설립을 하고 출자금 50% 진행을 했을 때, 50% 이상 진행을 했을 때 FIT 가능합니다. 500에서 1메가 미만으로 진행을 했을 때 면적은 약 2000평에서 4000평 정도 필요하고요. 요 면적만 제공을 해준다라고 하면 뭐 출자금을 맞추는 것도 융통성 있게 맞출 수가 있게끔 도와드릴 수가 분명히 있겠죠. 그 다음에 FIT 가능하다라고 하면 장기 입찰을 맺고 상당히 높은 금액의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그런 부분들도 가능하다라고 봐보면 주민태양광 발전소가 얼마나 많은 혜택이 있는가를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주민이 참여하면요, 가중치가 0.1에서 0.2가 추가로 부여가 됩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추가적으로 발생을 하는 건데, 이 수익률 가지고 이쪽이 가져가고 저쪽이 가져가고 그래도 충분히 나눠 먹을 게 상당히 많다 라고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어차피 인허가 대기기간이 약 1년에서 2년 정도 대기를 해야 됩니다. 근데 좀 마을 이장님이 으쌰으쌰 해가지고 파이팅 넘치게 해주시면 요 기간도 충분히 단축시킬 수가 있겠죠. 근데 선로 대기기간도 1년에서 한 2년 정도, 거의 대부분 농촌이 지금 현재 선로가 없기 때문에 요 기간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물론 거기가 선로가 있다라고 하면 요 기간만 지나고 나면 바로 수익이 발생을 하는 건 당연한 거고요.
허가라도 넣어놓고 생각해봄직한 이야기입니다. 허가 등 넣을 때는 돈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건 아니고 그래도 뭐 출장비 정도는 들어가거든요. 근데 요 정도 규모라고 하면 시공사에서 그냥 공짜로 허가라도 넣어보고 뭐 이런 것들은 가능합니다. 오늘 생각하고 내일 시작하자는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생각을 해보고, 아이고 내일 저 불러다가 이만저만해서 우리 마을에 몇천 평 정도 이렇게 있으니까 너가 알아서 해봐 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고 좀 늦게 늦게 생각을 해보고 허가라도 넣어놓고 이야기를 해보면 우리가 어느 정도 방향성을 제시를 해드릴 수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앞으로 태양광 사업을 할 수 있는 어쩌면 유일한 방법이 주민태양광 발전소일 수도 있습니다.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농촌에서 생활을 하는데 솔직히 그렇지 않습니까? 약 한 달에 20만 원에서 30만 원이라도 이렇게 고정적으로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면 농촌 가계에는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생각을 해보고, 요게 대규모라고 생각을 해보면요, 거기에서 생각을 해보면 더 큰 금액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그런 부분들도 한번 이해를 해보고 진행을 해봄직한 이야기이지 않나 생각을 해보는 그런 상황인 거고, 원가로 시공하고 원가로 공사를 하게 되면 요거는 대출로 다 마무리 지을 수가 있습니다. 원가로 공사를 하게 되면 수익률을 극대화시켜서 정당하게 함께 나누어 가지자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원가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리고요, 수익률을 극대화시킵니다. 어차피 대출로 다 모든 걸 일으킬 건데 수익률을 당연히 극대화로 시킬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정당하게 함께 나누어 가지자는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이야기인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어차피 인허가 대기기간 1년에서 2년, 선로 대기기간 1년에서 2년, 허가라도 넣어놓고 생각해보면 이야기. 이 얘기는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한 번쯤은 가게, 농촌 가게에 보탬이 될 만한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주민 태양광 발전소도 분명히 요즘에 유행을 하고 있는 그런 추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누구는 이만큼 하고 누구는 저만큼 하고 누구는 저렇게 해가지고 야, 거기는 얼마 정도 나왔다더라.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태양광 발전소 누가 이렇게 한다라고 해가지고 마을 어디 있다 이렇게 한다고 해갖고 시공사한테 불러다가 야, 너네 거기다 태양광 하니까 우리 얼마 줘? 얼마 안 주면 우리 안 할래? 이거는 약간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약간 촌스러운 방법이고요. 관련해가지고 야, 우리 너네 그만큼 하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는 좀 요 정도 우리한테 마을한테 뭐 한 달에 얼마씩 주는 건 어때? 라고 얘기를 하는 걸 넘어서 가지고 야, 우리도 참여를 하고 우리가 땅을 부지를 이렇게 해줄 테니까 너네들이 나오는 수익에 있어 가지고 어느 정도 일정 부분은 우리한테 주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상당히 고급진 이야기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한 번쯤은 우리가 생각을 해봄직한 이야기다 라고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분명히 한 번 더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고요. 여하튼 이번 주도 춥고 다음 주는 좀 날씨가 좀 풀리려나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건강 유의하시고, 태양광에 있어 가지고 많은 추세들의 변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렇고 저기는 저렇고, 그 다음 몇 년 전에는 이랬는데, 그러니까 처음에는 태양광 관련해 가지고 자기 땅에다 자기가 하는 것들이 유행을 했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는 시공사가 엄청난 큰 면적을 매입을 하고 거기에서 찢어 가지고 한 10개, 15개, 20개 이렇게 찢어 가지고 하나씩 분양을 해주는 이런 것들이 유행을 했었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주민 태양광 발전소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하고 어느 정도는 주민들하고 공유를 하는 이 공유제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 정도의 이제 뭐 이런 것들도 유행을 하나의 방법으로서 타고 있는 것들이 사실인 거고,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태양광 펀드 관련해 가지고 간접 투자로 수익을 받아가는 그런 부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제는 뭐 100kW 미만에 국한되지 않고 200kW, 300kW, 500kW, 1메가 단위 해가지고 공동적으로 법인을 하나 세워가지고 거기에 같이 들어가서 사업을 하는 그런 사람들도 종종 생겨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태양광은 어찌 됐든 간에 수익률만 맞춰준다고 하면 가장 안정적으로 대한민국에서 돈을 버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리고 태양광은 연금이지 않습니까? 20년 동안 내가 이만큼 투자해놓고 거기에서 나눠서 이렇게 계속해서 분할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적이다. 단 인허가와 선로만 있다라고 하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이런 것들도 이해를 해 주십사 한번 말씀을 드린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